영국 명문 높은 고등학교 기숙사. 밤이 깊어진 늦은 시간 한국 여학생의 방에 아이들이 모여들고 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구독하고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하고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저는 아직도 그 순간을 생생하게 기억해요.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예상보다 훨씬 차가운 공기가 피부를 파고들었어요. 코트 깃을 단단히 여미고 캐리어를 끌면서 공항을 걸어 나왔죠. 주변의 모든 것이 낯설었어요. 사람들의 억양도, 간판도, 심지어 사람들의 움직임마저도요. 이곳은 새로운 시작이 되어야 했는데 가슴 한편을 누르는 건 기대감이 아니라 불안감이었어요. 오랫동안 유학을 꿈꿨어요. 부모님은 저를 유럽에서 가장 명망 있는 기숙학교에 보내기 위해 정말 열심히 일하셨죠. 평생 한 번뿐일 수도 있는 기회였어요. 그런데 도착하자마자 제가 큰 실수를 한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긴 택시 여행 끝에 학교에 도착했어요. 교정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높이 솟은 석조 건물들과 넓게 펼쳐진 잔디밭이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았어요. 하지만 기숙사에 발을 들이는 순간 현실이 다가왔어요. 차가운 벽, 낡은 나무 냄새가 스며든 복도, 그리고 저를 맞이한 작은 사각형 방. 환영받는 기분과는 거리가 멀었죠. 이미 도착해 있던 룸메이트 에밀리는 침대에 앉아 헤드폰을 끼고 있었어요. 제가 들어갔을 때도 살짝 고개만 들고 다시 휴대폰을 들여다봤죠. 안녕. 저는 최대한 밝은 목소리로 인사했어요. 어, 안녕. 그녀는 무심하게 대답하고 다시 화면을 쳐다봤어요. 한숨을 쉬며 가방을 내려놨어요. 따뜻한 환영은커녕 차가운 공기만 감돌았죠. 저녁이 되자 식당으로 향했어요. 적어도 따뜻한 밥이라도 먹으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 기대하면서요. 하지만 나온 음식은 집에서 먹던 것과 너무 달랐어요. 따뜻한 밥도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도 정성껏 차려진 반찬도 없었어요. 대신 차가운 샌드위치, 퍽퍽한 샐러드, 그리고 과하게 익힌 듯한 파스타 같은 것들이 있었죠. 천천히 음식을 집어들던 중 옆 테이블에서 누군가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들었어? 한국에서 새로 온 학생 있대. 아, 그래? 한국에 대해 아는 거 별로 없는데. 그냥 케이팝이랑 이상한 음식 몇 개? 몸이 굳었어요. 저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한국 음식 엄청 맵다며? 그리고 뭐더라? 발효된 양배추 먹는다던데? 한 명이 웃었어요. 김치 말하는 거야? 다른 학생이 코를 찡그렸죠. 저는 포크를 꽉 쥐었어요. 노골적으로 악의적인 말은 아니었지만 그들의 말은 가시처럼 찔렸어요. 제가 사랑하는 문화가 마치 이상하고 우스운 것처럼 여겨지는 게 기분이 나빴어요. 결국 식사를 마치지도 못하고 쟁반을 밀어두었어요. 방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어요.
불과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이곳에 어울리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 다른 학생들은 저에게 별 관심이 없었어요. 그들에게 저는 그냥 다른 존재였어요. 집이 그리웠어요. 엄마가 해주신 따뜻한 밥, 친구들과의 수다, 익숙한 거리들. 모험을 원했는데 지금은 그냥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그때는 몰랐어요. 모든 것이 곧 바뀌게 될 거라는 걸. 일주일이 지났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매일이 똑같았어요. 차가운 기숙사 방에서 눈을 뜨고 맛없는 식당 음식을 먹고 수업을 듣는 동안 거의 말을 하지 않았어요. 누구도 저를 무시하거나 대놓고 괴롭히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따뜻하게 대해주는 사람도 없었어요. 마치 저는 공기처럼 보이지 않는 존재가 된 것 같았어요. 룸메이트 에밀리도 마찬가지였어요. 불친절한 건 아니었지만 친절한 것도 아니었어요. 항상 헤드폰을 끼고 자기 세계에 빠져 있었죠. 다른 학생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은 무례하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저를 대화에 초대하지도 않았어요. 그들은 자신들만의 농담을 나누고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티비 프로그램 이야기를 하면서 웃었어요. 그리고 단 한 번도 제가 어디에서 왔는지 어떤 사람인지 물어보지 않았어요. 저는 애써 신경 쓰지 않으려 했어요. 혼자 있는 건 괜찮아. 적응하면 나아질 거야. 스스로를 다독였죠. 하지만 속으로는 계속 신경이 쓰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일이 벌어졌어요. 마지막 수업을 끝내고 나오는데 학교 방송에서 제 이름이 불렸어요. 이서윤 학생은 교무실로 와주세요. 소포가 도착했습니다. 소포? 순간 가슴이 뛰었어요. 집에서 온 걸까? 저는 한 걸음에 교무실로 달려갔어요. 차가운 공기 속에서 입김이 하얗게 퍼졌지만 신경 쓸 겨를도 없었어요. 교무실은 따뜻하고 아늑한 공간이었어요. 책장 가득 쌓인 우편물 사이에서 안경을 쓴 교직원 한 분이 저를 보며 웃었어요. 오, 네가 서윤이구나. 기다리고 있었어. 내 소포가 엄청 크던데. 저는 그분이 가리키는 곳을 따라 고개를 돌리고는 그대로 얼어붙었어요. 그건 소포가 아니라 거대한 검은색 여행용 캐리어였어요. 거의 저만큼 큰 크기였죠. 이게 뭐죠? 저는 당황한 채 중얼거렸어요. 교직원분이 웃으며 말했어요. 보아하니 누군가 널 많이 걱정하는 것 같구나. 그러면서 서류를 건네줬어요. 사인을 하고 나서 저는 캐리어를 끌고 기숙사로 돌아왔어요. 무거운 가방을 끌고 가는 동안 학생들이 저를 힐끔힐끔 쳐다보며 수군거렸어요. 도대체 저 안에 뭐가 들어있길래? 설마 한국에서 온 짐 다 싸들고 온 거야? 신경 쓰지 않으려 애썼지만 등 뒤에서 들리는 속삭임이 계속 들렸어요.
겨우 방에 도착했을 땐 팔이 저릴 정도였죠. 방에 들어서자마자 캐리어를 바닥에 두고 털썩 주저앉았어요. 에밀리가 헤드폰을 벗고 저를 힐끗 보더니 캐리어를 보고는 눈썹을 치켜 올렸어요. 그게 뭐야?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어요. 집에서 온 소포. 에밀리가 어이없다는 듯 웃었어요. 저게 소포라고? 저는 고개를 끄덕이고 조심스럽게 지퍼를 열었어요. 그리고 그 순간 방 안에 따뜻한 온기가 퍼졌어요. 아니, 사실은 마음속에 퍼졌다고 하는 게 맞을 거예요. 가장 위에는 전기장판이 곱게 개켜져 있었어요. 딱 한국에서 제가 쓰던 짙은 파란색 전기장판이었어요. 그 밑에는 즉석 한국 커피믹스, 엄마가 직접 말린 김, 그리고 손편지 한 장이 가지런히 들어 있었어요. 손이 살짝 떨리면서도 조심스럽게 편지를 펼쳤어요. 우리 서윤이에게. 새로운 곳에서 적응하느라 많이 힘들지? 엄마가 옆에 있어주지 못해서 많이 미안해. 하지만 이 안에 있는 것들이 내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됐으면 좋겠어. 멀리 있어도 집은 언제나 내 곁에 있다는 걸 기억해. 눈물이 나올 것 같았어요. 하지만 꾹 참고 눈을 깜빡였어요. 그때 옆에서 조용히 지켜보던 에밀리가 고개를 내밀며 물었어요. 이거 다 뭐야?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살짝 웃었어요. 이거? 이건 집이야. 겨울은 예상보다 훨씬 혹독했어요. 낮에도 추웠지만 밤은 더 심했어요. 학교의 오래된 난방 시스템은 거의 작동하지 않았고 기숙사 방은 마치 냉동고 같았어요. 두꺼운 이불을 덮고 있어도 몸이 떨렸고 손이 얼어붙어 숙제를 하는 것도 힘들었어요. 어떤 날은 밤새 깨어서 집을 떠올리곤 했어요. 엄마가 끓여주신 따뜻한 국물, 바닥에서 은은한 온기가 올라오던 온돌방, 그리고 빨래한 지 얼마 안 된 이불의 포근한 향기. 하지만 여기서는 그저 춥기만 했어요. 그날 밤도 마찬가지였어요. 이불을 뒤집어 쓰고 간신히 잠들려던 순간 쾅! 복도에서 갑자기 큰 소리가 들렸어요. 곧이어 학생들의 짜증 섞인 신음소리가 들려왔죠. 에밀리도 노트북을 보다가 헤드폰을 벗고 눈살을 찌푸렸어요. 무슨 소리야? 저는 문을 살짝 열고 밖을 내다봤어요. 복도에는 학생들이 잔뜩 몰려 있었어요. 어떤 애들은 두꺼운 스웨터를 여러 겹 껴입었고 어떤 애들은 팔을 감싸쥐며 오들오들 떨고 있었어요. 난방 시스템이 고장났대. 누군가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그때 기숙사 담당 선생님의 목소리가 복도를 가득 울렸어요. 모두 주목하세요. 난방이 내일까지 복구되지 않을 예정입니다.
각자 최대한 따뜻하게 지내도록 하세요. 순식간에 불만이 터져 나왔어요. 장난해? 지금 밖에 영하야. 추워서 못 자겠어. 저는 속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내일까지 난방이 안 된다니. 이미 방 안 공기가 싸늘했는데 몇 시간만 지나면 냉장고 수준이 될 거였어요. 그 순간 문득 떠올랐어요. 전기장판. 기숙사 복도는 난리가 났어요. 학생들은 두꺼운 스웨터를 겹겹이 껴입고 입김을 내뿜으며 투덜거렸어요. 진짜 얼어 죽겠어. 난방 언제 고쳐지는 거야? 기숙사 담당 선생님이 최대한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지만 학생들은 이미 패닉 상태였어요. 각자 최대한 따뜻하게 지내도록 하세요. 난방 복구는 내일 아침이 될 예정입니다. 내일 아침. 지금도 이렇게 추운데 밤이 깊어지면 도대체 얼마나 더 얼어붙을까? 손이 저절로 떨려왔어요. 에밀리는 후드티를 한 겹 더 껴입고 팔짱을 끼며 중얼거렸어요. 이거 진짜 미쳤다. 내 방에선 도저히 못 자겠어. 그 순간 나는 떠올렸어요. 전기장판. 아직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지만 지금이야말로 쓸 때였다. 나는 서둘러 방으로 들어가 가방을 열었어요. 짙은 파란색의 한국에서부터 날아온 가장 따뜻한 물건. 엄마가 보내준 전기장판. 코드를 꽂고 다이얼을 돌리자 몇 초도 지나지 않아 장판에서 온기가 퍼져나갔어요. 바닥에 손을 대는 순간 따뜻함이 손끝부터 전해졌어요. 마치 집에서 느끼던 그 온기처럼. 그때 에밀리가 그 모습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잠깐, 이거 뭐야? 나는 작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전기장판이야. 전기 뭐? 나는 몸을 웅크린 채 장판 위에 앉았어요. 금세 몸 전체로 따뜻함이 퍼져나갔어요. 에밀리가 신기한 듯 내 옆에 와서 손을 대보더니 눈을 크게 뜨고 말했어요. 이거 엄청 따뜻한데. 그 순간 문이 두드려졌어요. 서윤아, 혹시 여분의 담요 있어? 문을 열자 복도에 서 있던 소피아, 루카, 올리비아가 보였어요. 세 명 다 떨고 있었어요. 내 방 너무 추워서 도저히 못 있겠어. 너희 방은 좀 나아. 에밀리가 내 전기장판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서윤이가 이거 있대. 그들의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진짜? 그런 게 있어? 이거 한국에서 온 거야? 나는 잠시 망설였어요. 사실 이들은 지금까지 나에게 별 관심도 없었어요. 어쩌면 가끔 한국에 대해 이상한 말을 하기도 했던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너무도 절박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나는 조용히 한숨을 쉬고 말했어요. 들어와. 망설이던 그들은 순식간에 방 안으로 뛰어들어왔어요. 전기장판을 바닥에 깔고 다 같이 둘러앉았어요. 처음엔 다들 어색하게 가만히 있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장판의 따뜻한 열기가 스며들자 어깨에서 힘이 빠지고 긴장이 풀리는 게 느껴졌어요. 루카가 천천히 숨을 내쉬었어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소피아는 손을 비비면서 말했어요. 이런 거 왜 여기선 안 팔아? 완전 필수템인데. 올리비아가 헛웃음을 지었어요. 내가 한국 물건 이상하다고 했던 거 취소할게. 이거 완전 생명줄이야. 나는 작게 웃었어요. 처음으로 나는 이곳에서 혼자가 아니라고 느꼈어요. 처음으로 이들과 함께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이 되었지만 난방은 여전히 복구되지 않았어요. 학생들은 겹겹이 옷을 껴입고 식당으로 내려왔어요. 보통 아침이면 여기저기서 떠들썩한 대화가 들려야 하는데 오늘은 달랐어요. 사람들은 손을 비비고 목도리를 얼굴까지 감싸고 이를 딱딱 부딪히며 한숨을 쉬고 있었어요. 심지어 커피를 들고 있던 애들도 손을 호 불면서 마시고 있었죠. 그때 어제 내 방에서 함께 전기장판을 썼던 에밀리, 소피아, 루카, 올리비아가 내 옆자리에 앉았어요. 전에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일이 없었는데 오늘은 당연하다는 듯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뭔가 달라졌어요. 소피아가 손을 입김으로 녹이며 투덜거렸어요. 진짜 난방 언제 고쳐지는 거야? 어젯밤 거의 얼어 죽을 뻔했어. 루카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 서윤방에 못 갔으면 난 진짜 동상 걸렸을걸. 그러더니 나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근데 전기장판 진짜 신세계더라. 어떻게 그런 게 있지? 나는 포크를 휘저기며 대답했어요. 한국에서는 겨울에 많이 써. 특히 온돌 없는 집에서는 필수품이야. 에밀리가 눈을 크게 떴어요. 온돌? 응. 바닥에 난방이 들어와서 방 전체가 따뜻해지는 거야. 그러자 다들 동시에 나를 빤히 쳐다봤어요. 잠깐만, 바닥이 따뜻해진다고? 그럼 이불 없어도 돼? 집 전체가 따뜻해지는 거야? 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겨울이면 온돌방에 누워서 귤 까먹거나 이불 덮고 영화 보는 게 진짜 최고야. 소피아가 팔짱을 끼고 말했어요. 이건 말도 안 돼. 왜 우리나라에는 이런 게 없는 거야? 루카는 고개를 끄덕이며 감탄했어요. 진짜 대박이다. 한국은 완전 미래에서 왔네. 올리비아가 커피를 홀짝이며 중얼거렸어요. 아니, 왜 우리는 그렇게 춥게 살아왔던 거지? 그리고 그 순간 나는 깨달았어요. 처음으로 내 문화를 신기하고 멋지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걸. 그날 오후 방에서 쉬고 있는데 에밀리가 갑자기 한숨을 쉬며 말했어요. 아, 진짜 따뜻한 거 좀 마시고 싶다. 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캐리어를 열고 손을 집어넣었어요. 이거 마셔볼래? 손에는 한국 인스턴트 커피 믹스가 들려 있었어요. 엄마가 보내주신 달달하고 크리미한 커피였죠. 에밀리는 눈을 찡그렸어요. 인스턴트 커피? 그거 맛없지 않아? 나는 웃으며 머리를 저었어요. 이건 달라. 한번 마셔보면 알 거야. 뜨거운 물을 끓여 머그잔에 부었어요.
그리고 커피 믹스를 넣고 조심스레 저었어요. 곧 달달하고 고소한 향이 방 안에 퍼졌어요. 그때 문이 벌컥 열리더니 소피아, 루카, 올리비아가 들어왔어요. 뭐야? 무슨 냄새야? 소피아가 먼저 다가와 향을 맡더니 눈을 반짝였어요. 헐, 이거 무슨 커피야? 냄새 완전 좋아. 에밀리가 망설이면서도 한 모금 마셨어요. 그리고 눈이 동그래졌어요. 어. 루카가 급하게 물었어요. 왜? 맛없어? 에밀리는 잔을 내려놓으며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 완전 맛있어. 소피아가 재빨리 잔을 낚아채고 한 모금 마시더니 감탄했어요. 와, 세상에, 이거 대박이야. 올리비아와 루카도 잔을 나눠 마시며 연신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게 한국 커피야. 진짜 신세계다. 우리 학교 커피랑은 비교도 안 되네. 그때 올리비아가 장난스럽게 웃으며 말했어요. 솔직히 한국 거 다 좋은 거 아니야? 전기장판에 온돌에 커피까지 난 한국에 살아야 하나 봐. 나는 빙그레 웃었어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그들은 나를 다른 사람이라고 여겼어요. 그런데 이제는 내 이야기를 듣고 내 문화를 궁금해하고 내게 말을 걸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모든 변화는 전기장판 한 장과 커피 한 잔에서 시작됐어요. 어느새 내 주변의 공기가 달라졌어요. 전에는 그냥 수업 듣고 밥 먹고 방에 돌아와 조용히 있던 나였는데 이제는 아침에 식당에 가면 에밀리가 먼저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소피아는 도서관에서 내 옆자리에 앉았고 루카와 올리비아는 심심하면 내 방에 찾아와 수다를 떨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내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서윤, 커피 더 있어? 어느 날 아침 에밀리가 트레이를 들고 오며 물었어요. 나는 장난스럽게 웃었어요. 벌써 중독됐어? 그녀는 씩 웃으며 대답했어요. 당연하지. 소피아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그리고 난 전기장판 살 거야. 부모님한테 말해서 한국에서 보내달라고 해야지. 루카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난 어제 온돌에 대해 검색해봤거든? 아니, 왜 우리나라엔 그런 게 없는 거야? 올리비아는 커피를 마시다가 한숨을 쉬었어요. 진짜 난 한국에서 태어났어야 했나 봐. 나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웃었어요. 이제는 내가 한국에서 왔다는 게 이상한 게 아니라 흥미로운 일이 된 것 같았어요. 하지만 여전히 나를 이상하게 바라보는 학생들도 있었어요. 모두가 변한 건 아니었어요. 점심시간 우리가 한국 커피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옆 테이블에서 듣고 있던 에단이 코웃음을 쳤어요.
야, 너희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그냥 전기장판이랑 커피잖아. 별거 아닌데. 소피아가 짜증난다는 듯 눈을 굴렸어요. 별거 아니긴. 추울 때 저거 없었으면 진짜 얼어 죽었을걸? 에단은 어이없다는 듯 웃었어요. 뭐 한국이 난방 발명한 것도 아니고. 그냥 너희가 유난 떠는 거지. 그 순간 손에 힘이 들어갔어요. 이제야 조금씩 내 문화를 인정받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에단의 말 한마디가 마치 찬물을 끼얹는 것 같았어요. 루카가 팔짱을 끼고 말했어요. 좋아. 그럼 네가 직접 경험해봐. 서윤 커피 마셔보고 나서 얘기하라고. 에단이 비웃었어요. 별 기대 안 되는데. 나는 캐리어에서 마지막 커피 믹스 한 봉지를 꺼냈어요. 조용히 뜨거운 물을 붓고 스푼으로 저었어요. 방 안에 퍼지는 부드럽고 달달한 향. 에단이 컵을 받아들고 한 모금 마셨죠. 그리고 그의 표정이 변했어요. 오? 소피아가 팔짱을 끼고 물었어요. 왜? 별거 아니라며? 에단이 한동안 말없이 커피를 내려다보다가 작게 중얼거렸어요. 생각보다 괜찮네. 올리비아가 웃으며 말했어요. 어서 와. 너도 이제 서윤 커피 클럽이야. 에단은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어요. 뭐 인정. 이거 좀 맛있다. 나는 가만히 컵을 바라봤어요. 이 작은 커피 한 잔이 사람들의 생각을 바꿀 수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나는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니었어요. 아침이면 에밀리가 내 옆에 앉아 아무렇지도 않게 커피를 함께 마셨고, 점심이면 소피아와 루카가 한국 음식에 대해 이것저것 물어왔어요. 서윤, 한국 음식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 나는 잠깐 고민하다가 대답했어요. 음, 엄마가 해주신 김치찌개. 김치찌개? 매운 거야? 조금. 근데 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헐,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소피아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이제는 내 이야기에 흥미를 갖고 물어보는 것이 자연스러워졌어요. 그리고 그런 변화는 생각보다 더 큰 일로 다가왔어요. 그날 저녁 에밀리, 소피아, 루카, 올리비아가 방으로 찾아왔어요. 서윤, 라운지로 가자. 나는 의아한 얼굴로 그들을 쳐다봤어요. 갑자기? 왜? 좋은 게 있어. 나는 그들을 따라 나섰어요. 라운지 문을 열자 테이블 하나가 놓여 있었고 그 위에는 김밥, 떡볶이, 라면, 그리고 한국 과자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어요. 이게 뭐야? 소피아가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네가 한국 음식 그리워할 것 같아서 준비했어. 루카가 으쓱하며 덧붙였어요. 학교 근처에 작은 한국 마트가 있더라고. 사장님한테 부탁해서 네가 말한 음식들을 최대한 비슷하게 사왔어. 올리비아가 젓가락을 들며 장난스럽게 말했어요. 솔직히 우리도 네가 맨날 맛있다고 한 김치랑 떡볶이 한번 먹어보고 싶었거든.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입을 열고 싶은데 목이 꽉 메었어요. 이 사람들이 나를 위해 이런 걸 준비한 거야? 그때 에밀리가 살짝 어깨를 툭 치며 말했어요. 우리한테도 네가 주는 커피랑 전기장판이 따뜻했거든. 잠시 멈칫하던 그녀가 장난스럽게 웃었어요. 이제 우리가 너한테 따뜻한 걸 돌려줄 차례야. 그 순간 이곳이 더 이상 낯선 곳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나는 천천히 젓가락을 들며 웃었어요. 그럼 진짜 한국식으로 먹어야 해. 어떻게? 라면 국물에 김밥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헐, 그게 말이 돼? 해봐. 엄청 맛있어. 그렇게 우리는 함께 음식을 먹으며 웃고 떠들었어요. 마치 한국에서 친구들과 길거리 음식을 나눠 먹던 그때처럼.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어요. 학기가 끝나갈수록 캠퍼스에는 점점 봄이 찾아왔어요. 눈이 녹고 햇살은 부드러워졌으며 교정 곳곳에 벚꽃이 연분홍빛 꽃망울을 터뜨렸어요. 하지만 기숙사 방 안은 여전히 차가웠어요. 이제는 전기장판이 없어도 괜찮을 만큼 마음이 따뜻해졌지만 나는 문득 깨달았어요. 이제 곧 헤어질 시간이라는 걸. 그리고 예상치 못한 마지막 선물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짐을 정리하던 어느 날 에밀리, 소피아, 루카, 올리비아가 방으로 찾아왔어요. 서윤, 잠깐 나와봐. 나는 따라 나갔어요. 그들이 내 앞에 작은 파란색 상자를 내밀었어요. 이게 뭐야? 소피아가 웃으며 말했어요. 우리 모두가 준비한 거야. 네가 떠나기 전에 주고 싶었어. 나는 조심스럽게 포장을 풀었어요. 뚜껑을 여는 순간 나는 숨을 삼켰어요. 상자 안에는 한국 인스턴트 커피 믹스 한 박스가 들어 있었어요. 나는 깜짝 놀라 그들을 바라보았어요. 이거 어디서 구했어? 루카가 으쓱하며 말했어요. 학교 근처 한국 마트 사장님한테 부탁했어. 네가 마시던 거랑 똑같은 브랜드로 찾아달라고 했지. 올리비아가 장난스럽게 덧붙였어요. 우리도 이제 이거 없으면 못 살걸? 나는 상자를 꼭 쥐었어요. 눈물이 차오르는 걸 간신히 참으며 조용히 미소를 지었어요. 너희 진짜 이상한 애들이야. 소피아가 팔짱을 끼고 장난스럽게 웃었어요. 근데 좋아하지? 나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진짜 고마워. 그날 밤 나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손에 쥔 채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눈이 녹고 봄이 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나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어요. 전기장판도 필요 없을 만큼 마음이 따뜻해졌으니까요. 몇 달 후 한국에 돌아온 어느 날 나는 익숙한 향을 맡으며 미소를 지었어요. 책상 위에는 한 통의 국제 우편이 놓여 있었고 그 안에는 작은 쪽지와 함께 영국에서 온 커피 한 박스가 들어 있었어요. 나는 조심스럽게 쪽지를 펼쳤어요. 서윤아, 우리도 네가 보내준 커피 없으면 못 살겠어. 이제부터 커피는 서로 교환하는 걸로 하자. 피에스. 다음번엔 김치도 보내줄 수 있어?
나는 피식 웃으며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내렸어요. 어떤 우정은 거리가 멀어도 이어져요. 그리고 그 우정의 시작은 작은 전기장판 한 장과 커피 한 잔에서 시작되었음을 나는 영원히 잊지 않을 거예요. 오늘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